건물에 아, 이제 상가 건물에 일 층에 큰 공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점포 두 개가 그 사이에 벽을 뚫, 다 이제 헐어버리고 하나로 합쳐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막 중장비가 동원이 돼서 벽을 뚫고 지금 굉장히 좀 혼란스럽고, 아, 지금까지 제가 이제 여기 와서 목회하는 가운데 이렇게까지 심한 적은 없었는데, 아, 굉장히 지금 어수선하고 소음이 크게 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마이크를, 핸드 마이크를 들고 여러분에게 이제 좀 더 잘 들리도록 그렇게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 다음을 보는 사람, 그 다음을 보는 사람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아, 예레미야라고 하는 선지자는 참 훌륭한 분입니다. 눈물이 많은 선지자고 또 이스라엘을, 유다를 굉장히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예레미야가 좀 특별한 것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굉장히 똑똑하고 지적인 능력이 탁월한 그런 선지자입니다. 어, 학자들 가운데 이런 논문을 쓰신 분이 계시대요. 좀 재미있는 내용인데, 어, 선지자, 성경 속에 이렇게 나오는 선지자들 가운데 어떤 선지자가 가장 유능하고 아, 똑똑하고 지적인가, 그걸 좀 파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선지서를 보면은 그 성경에 인용되는 어휘, 구사하는 어휘, 그 단어, 사용하는 단어, 이거를 통해서 그 사람의 언어를 통해서 아, 지적인 수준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걸 조사를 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도 좀 어렵게 또 격을 갖춰서 하는 그런 사용하는 언어가 있잖아요. 어, 함자가 무엇입니까? 성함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그래도 좀 뭔가 또 배운 것 같다, 학식이 있는 것 같다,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죠. 아, 밥 먹었어? 이거, 이런 것도 있고, 또 진지 드셨습니까? 라고 상호를 존중하면서 사용하는 그런 언어들, 이런 것들은 그 사람의 지적인 수준과 문화적인 수준, 이런 것들을 좀 표현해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학자가 논문 가운데에서 아, 누가 좀 사용하는 언어가 좀 이렇게 품격이 있고 고귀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확인을 해봤더니, 아, 제일 좀 이렇게 아, 수준이 좀 떨어지는 게 호세아라고 <laughs> 얘기를 하고, 아, 그리고 좀 품격 있는 어휘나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그런 선지서가 이제 예레미야. 일 등이, 일 등이 지적 수준이 탁월한 분이 에스겔 선지자가 아닌가, 이렇게 추정해 보는 거죠. 에스겔 선지자, 그리고 두 번째가 예레미야 선지자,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아, 그만큼 역사적인 상황에 대한 해석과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어, 기록하고 있는 문자, 그러니까 어휘 이런 것들이 좀 탁월하다, 지적 수준이 탁월하다, 그리고 지식인 계층에 속한다, 이렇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나라가 망하는 것에 대해서 예언을 했잖아요. 유다 왕국이 패망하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서 그들이 주는 멍에를 메고 이스라엘아 너희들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거부하지 말고 저항하지 마라, 싸우지 마라, 그냥 받아들여라, 항복하라, 그들의 지배를 받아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나 너희들이 영원히 그 지배를 받는 게 아니니까 너희들 끌려가더라도 절망하고 낙심하지 말라. 이런 메시지를 전한 겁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왕은 어땠습니까? 왕과 신하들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니 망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끝까지 항정하면 승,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예레미야는 그럴 때마다 뭐합니까? 망한다니까? 나라 망한다니까? 곱게 망해. 망해도 사람들 많이 죽고 고통당하면서 망하지 말고 그냥 망해. 이건 하나님의 뜻이 바로 그 느부갓네살의 지배를 받는 거야. 이렇게 또 예언을 하죠. 그러니 왕과 그 옆에 있는 백성들, 신하들이 이 예레미야를 얼마나 싫어하겠습니까? 나라 망한다고 자꾸 예언하니까. 그래서 결국은 시위대의 뜰에 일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이렇게 되어 있죠. 토굴에 가둔 겁니다. 토굴. 땅에 그 감옥인데 보통 감옥은 이 상층부로 지상으로 이렇게 건물을 지어서 감옥을 하는 게 아니라 땅에 굴을 파서 그 땅에다가 가둔 겁니다. 웅덩이입니다. 어, 그 웅덩이에 갇혀서 그냥 먹을 것 던져주면은 그거 먹고 그러면서 이제 지내는 것이죠. 얼마나 절망이고 얼마나 낙심이 되는 그런 상황이겠습니까? 이 토굴에 갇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무슨 뜻이냐? 절망이라는 얘기고요. 더 이상 기대할 수 있는 거 없다는 얘기고요. 낙심인 것이죠. 이런 가운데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아, 삼 절의 말씀인데요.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이 절부터 삼 절까지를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부터 삼 절까지 시작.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어, 예레미야 선지자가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이런 상황이 되면 우리는 절망이 되겠죠. 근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부르짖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하라. 너는 내게 부르짖어 기도하라. 그리하면 내가 응답할 것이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토굴에 갇힌다면, 이런 상황이 된다면, 이런 절망적이고 낙심이 되는 이런 순간이 된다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냐? 기도의 자리로 나올 것을 요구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되면은요, 이런 절망의 상황 가운데 해야 되는 거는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고난이 축복이라고. 광야가 축복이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광야, 아무것도 없고 사람도 없고 의지할 것이 없는 그 광야가 오히려 우리에게 이게 축복이 되는 거야. 그것이 우리에게 오히려 약이 되는 거야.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고난은 고난입니다. 고난이 무슨 복입니까? 고난 당해 보셨습니까? 내가 고난을 당하면요, 정말 힘들어요. 잘못하면 고난의 때에 망할 수 있어요. 영영이 일어나지 못하고 주저앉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고난이죠. 근데 고난이 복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고난 가운데에서 기도의 자리로 나와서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복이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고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냥, 그냥 광야 자체, 고난 자체, 이것이 우리에게 유익하냐 했을 때 아니요. 잘못하면 그 고난 때문에 주저, 주저앉고요. 그 고난 때문에 내가 망하게 될 수도 있어요. 고난 가운데 기도하니까 복이 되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갇힌 예레미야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야? 너 그냥 그대로 있지 말고 거기서 낙심하면서 안 된다 이러면서 절망하면서 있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하는 자리로 나오라, 이렇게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조금 어렵고요, 가정의 문제가 좀 어렵고 재정의 문제가 어렵고 이런, 이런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 진짜 하지 말아야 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멍하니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냥 그 고난 당하면서 멍하니 있는 거. 이게 제일 위험한 것이고 제일 하면 안 되는 일이에요. 고난 가운데는요, 멍하니 있으면 큰일 납니다. 망합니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광야라고 하는 단어가 여러분 히브리어로 어원적으로 보면은 어원이 말씀이라고 하는 어원이 같아요. 광야와 말씀, 요게 두 가지가 같은 겁니다. 말씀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다바르입니다. 다바르. 그러니까 히브리어에는 자음만 있어요. 모음이 없어서. 그래서 디비알, 알파벳으로 했을 때는 다바르 이렇게 되고요. 여기다가 M을 붙이면 미드바르, 엠드바르 이렇게 미드바르가 되는데 이게 광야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광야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거냐면 말씀이 들리는 자리, 하나님의 음성이 달리, 들리는 자리가 어디냐? 광야라고 하는 것이죠. 광야에 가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거기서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한다. 이런 뜻입니다. 엠드바르, 미드바르, 그리고 말씀은 다바르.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부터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백성들이 다 세례 요한에게 와서 광야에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절망이 되고 낙심이 되는 고난의 이 광야 같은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고난 가운데 기도해야 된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아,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항상 인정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광야에 놓이게 되면, 이렇게 예레미야처럼 감옥에 갇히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냐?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또 어떤 걸 인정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네. 일을 이루시는 여호와, 일을 성취, 성취하시는 여호와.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요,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약속을 성취하신다, 이런 뜻이에요. 계약적인 이름이에요. 계약. 그러니까 우리가 계약서를 쓰거나 법적인 그런 어떤 서류에 사인을 하거나 할 때 내 이름에 계약적인 이름을 쓰는 겁니다. 뭐 가명이나 이런 거 쓰면 안 되고요. 진짜 내 이름을 써야 되는 거예요. 계약서에 쓰, 쓰이고 약속할 때 쓰는 이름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 이런 뜻이에요. 여호와라는 뜻이. 그러니까 내가 약속한 것을 있는 그대로 모든 것을 다 지킨다라고 하는 뜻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에 있는 것이고요. 오늘 그래서 이 절의 말씀에 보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리고 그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약속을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이와 같이 너에게 이르시도다라고 하는 것이 이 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어둠 가운데, 어둠 가운데면 어, 정말 이제 뭐 아무것도 없고, 뭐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그냥 그저 답답해하고 있을 그런 때가 많이 있는데요. 사실 이 밤이라고 하는 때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예요. 출애굽에서 밤은 뭐냐면 출애굽의 밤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때라고요. 요즘이야 우리가 전기가 다 이렇게 들어오고 전등을 켜고 하니까 막 저녁에도 열 시에도 열한 시에도 다니고 막 하면서 운전하고 다니고 이렇게 하지만은 옛날에는 어땠습니까? 옛날에는 그냥 밤 되면 일곱 시 돼 어두워지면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식사도 빨리 하고 그냥 취침이잖아요. 농경사회에서. 왜? 어두우니까 다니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두울 때는 자는 거예요. 어두울 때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다 끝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자는 거예요. 그렇죠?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의 말씀에 보면은요, 출애굽기에 하나님께서 그 열 번째 재앙을 애굽 땅에 이렇게 내리실 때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하세요. 출애굽기 십일 장 사 절 말씀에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 들어가리니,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모세를 통해서 바로 왕에게 얘기할 때 밤중에 내가 밤에 애굽으로 들어갈 것이다. 열 번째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날 저녁에 밤에 내가 애굽에 들어가서 애굽을 치겠다. 우리에게 밤은 어떤 때예요? 쉬는 때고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때고요. 그냥, 그냥 자야 되는 때잖아요. 이런 때가 하나님의 때예요. 하나님은 언제 일하시냐? 밤중에 내가 들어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뭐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절망의 때, 광야에 있을 때, 고난의 때, 토굴에 갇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요런 때, 요 때가 하나님이 아무것도 못하시는 때가 아니라 내가 아무것도 못하는 요 때가 하나님이 애굽에 들어가시는 때라고요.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때라고요. 하나님은 멈춤이 없는 분이시고 일을 이루시고 일을 성취하시고 약속한 것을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게 됩니다. 어떻게 일이 그렇게 성취가 되는지, 어떻게 그렇게 이루어지는지 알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마가복음에 보면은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 농부가 가서 씨를 뿌리되 농부는 씨를 뿌렸을 뿐인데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니라. 농부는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자라는 거예요. 알아서 자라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모르는 순간에, 자고 있는 순간에 밤에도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시고요, 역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눈앞에 있는 현실만 바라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현실 넘어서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지금도 일을 성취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는 멈추지 않고 계시다. 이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를 포기하고 내가 기도를 내려놓는 이유가 뭐냐면, 현실을 보니까 현실 가운데는 더 이상 나아질 수 있는 것도 없고 달라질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포기해버리거든요. 안 되나 보다. 그냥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보다. 이렇게 주저앉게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머에서 밤에 하나님이 애굽에 들어가시고 역사하시고 일하고 계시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절대로 기도를 포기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우리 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삼 절의 말씀에 가만히 보면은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기도하라는 것이죠. 내게 부르짖어서 기도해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다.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두 가지 약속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응답하겠다는 거예요. 응답을 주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우리가 기도할 때에 여러분 응답에 이 관심이 많죠. 우리의 초점은 어떤 사람은 하나님 내가 재정적으로 궁핍하니까 나에게 돈을 주십시오 이러면서 그 응답을 기다리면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이 역사와 은혜를 기대하면서 기도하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나는 너희가 부르짖는 일에 대해서 응답하겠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응답을 주겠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두 번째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두 번째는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도 내가 너에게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응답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응답을 넘어서 크고 비밀하고 비밀한 은밀한 일, 너에 대한 계획, 하나님의 비전, 이것을 너에게 보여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욕심도 좋습니다. 어, 기도할 때 하나님, 어떤 사람은 돈을 좋아해서 돈을 구하는 사람도 있죠. 그 어떤 사람은 어, 뭐 이제 뭐 회사의 문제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어떤 일로 인해서 내가 굉장히 간절하게 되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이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뭐 돈을 구하고 세상 것 구하고 이런 게 나쁘다 이렇게 말하는 거 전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내가 어떤 일에 대해서 간절함을 갖고 있다는 거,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한다라고 하는 거는 좋은 거예요. 그게 미끼일 수 있거든요. 미끼예요, 미끼. 예를 들어서 한나의 경우를 보면은 한나는 자식을 낳지 못했잖아요. 아기를 갖지 못했어요. 임신을 못하니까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절하게 기도하잖아요. 그냥 입술이 그냥 저절로 움직일 정도로 그렇게 그냥 간절하게 기도하잖아요. 술 취한 것처럼 기도했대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나에게 부족한 것으로 인해서, 나에게 필요한 것으로 인해서 열심히 기도하는 것은 이건 하나의 기도의 사람으로 세우려고 하는 하나님의 미끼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막 돈에 대한 열정, 막 눈이 크게 떠지고 막 돈만 생각하면 막 가슴이 뛰고 좋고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기도한다고 한다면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하다가 처음에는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한 응답을 놓고서 그걸 막 기도하고 그렇게 하다가 어떻게 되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거기서 경험하고 난 다음에 크고 은밀한 일로 나아가는 거예요. 미끼예요, 미끼.
진짜 좀 안 좋은 게 뭐냐면 하나님을 향해서 어떠한 간절함도 생기지 않고 어떠한 어떤 뜨거움이 생기지 않는 것, 이게 안 좋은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다 묵상하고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을 주신다. 근데 그 응답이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이 뭐냐? 크고 은밀하고 비밀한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처음에는 내가 복받는 것만을 사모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나중에는 점점 내 기도는 줄어들고요. 내가 잘 되는 거 이런 것들 기도하는 것들은 줄어들고 어느 순간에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들을 바라보고요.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있어요. 이렇게 발전돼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보통 나, 응답받았다고 해서 거기서 딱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응답은 있고 응답을 포함해서 그 다음에 따라오는 하나님의 나라로 발전해 가야 되는 것이죠. 크고 은밀하고 비밀한 일. 우리는 나에게 어떤 게 필요한지 잘 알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어떻게 구해야 될지도 모르겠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팔 장의 말씀처럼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을 마땅히 알지 못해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서 간구하신다고 하셨거든요. 이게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기도로 하나님께 나가고 하다가 보면은요, 그런 성령의 역사와 성령이 함께 하시는 것이 나에게 충만함으로 어떤 걸 바라보게 됩니까? 응답을 넘어서 크고 은밀하고 비밀한 나의 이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되고요. 하나님의 계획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돼야 되는 것입니다. 영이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은 우리에게 부족한 게 능력이 부족하거나 지식이 부족하거나 다른 게 부족한 게 아니에요. 진짜 문제는 뭐냐면 영이 부족한 거예요. 내가. 출애굽기에서 보면은 하나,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서 모세가 바로 왕 앞에 서가지고 이스라엘 백성 보내십시오. 우리를 이제 보내십시오. 라고 선포하잖아요. 그랬더니 바로가 뭐라고 하냐면 바로가 너희들이 그, 그 지금 노역이 편해가지고 이런 소리를 하는 거다. 어? 좋은 소리 하는데 너네들이 쉬, 지금 쉬워서 그런 얘기하는 거다 하면서 더 가중한 노역을 시키죠.
그때 백성들이 성경의 말씀을 표현해 보면은요, 마음이 상하고 노역이 가중하여 이렇게 돼 있어요. 마음이 상하고 노역이 가중해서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안 들어요. 하나님의 말을 안 들어요. 다시 말하면 마음에 상처 입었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을 이 원어로 보면은, 히브리어로 보면은 이때 이 단어가 마음이 상했다는 단어가 코체르 루하흐예요. 코체르 루하흐. 영이 부족하다 이런 뜻이에요. 영이 부족하다. 마음이 상하는 이유는 영이 부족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말씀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막 너무 강제 노역을 많이 하고요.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 마음이 상했대요. 이 상태는 영이 부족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진짜 문제는 영이 부족한 거예요. 영이 부족하니까 우울증에 빠지고 자꾸 모든 걸 부정적으로 보게 되고 내가 망할 것 같고 망하는 자리에서 그냥 주저앉아 버리는 거예요. 일어나야 되는데. 영이 부족한 거예요. 영이. 기도의 자리로 나와서 성령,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시는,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성령의 능력, 그의 성령이 나에게 충만하게 되면은요, 성령이, 영이 나에게 충만하게 되면은요, 그런 상태에서 하는 말과 그런 상태에서 사람을 만나게 되고 그런 상태에서 판단을 하고 결정하게 되면은요, 우리의 삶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가 많아요. 목사님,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지금 이 상황 가운데서 내가 어떤 걸 결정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얘기를 물어볼 때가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 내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런 상황을 잘 모르는데. 그죠? 그 스스로 경험하고 스스로 닥쳐있는 그 사람이 제일 잘 알아요. 근데 제삼자인 제가 볼 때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권면하고 얘기해 주는 이야기가 뭐냐면, 권사님, 집사님, 성령으로 충만하세요. 기도하세요. 기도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세요. 우리의 마음에 영이 부족해서, 우리에게 영이 부족하면은 안 돼요. 영이 충만해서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간구해 주시는 성령의 역사와 이 미래와 비전과 이것을 바라보고 다 알고 계시는 성령께서 나를 이끌어 주셔야 되거든요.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에서 결정하고 판단하고 그 일을 다시 한번 검토해 보세요. 그럼 실수가 없거든요.
여러분, 영으로 충만하신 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토굴에 갇혀 있었던 예레미야에게 크고 은밀하고 비밀한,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하는 것들을 너는 본다. 이제 보여줄 것이다. 보게 될 것이다. 다른 사람에게는 이게, 이게 안 보이는 것이거든요. 근데 나는 보거든요. 예를 들어서 다니엘이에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갇히잖아요. 다른 사람의 눈에는 사자굴에 사자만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다니엘의 눈에는요, 사자굴에 그 사자를 막는 천사들까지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크고 은밀한 일을 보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못 보는 것을 너는 보게 될 것이다. 오늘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고 은밀하고 비밀한 것을 보게 할 것이다. 계획을 보게 할 것이다. 비전을 보게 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세 가지를 다 종합해서 보면은요, 절망의 자리에서, 낙심의 자리에서 절대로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으면서 간절하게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주시냐? 응답은 주고, 응답은 분명히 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크고 은밀하고 비밀한 것까지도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오늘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외우십시오. 이 말씀을 암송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와서 기도로 승리하게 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